I-407에 서명을 안 했다. 그 경우에는 형사 전과가 확인된 경우에는 구금이 될 수 있어요. 왜 구금이 되냐요? 라고 하는데, 공항에서 미국의 영주권자로 들어왔잖아요. 근데 형사 전과 사실이 확인이 됐잖아요. 그럼 입국은 못 시키잖아요. 그렇다고 돌려보내지도 않아요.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떤 절차의 진행이 될 때까지 구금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보석 신청이 가능해요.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보석이 될 수도 있는데, 구금될 정도의 형사 전과 기록이면은 보석이 허가가 안 날 수도 있어요. 중범죄라든지 마약 밀매라든지 뭐 이런 거는 이제 보석이 당연히 안 돼서 구금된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, 만약에 본인의 전과가 이제 경범죄에 해당이 되고 이러면 보석도 가능하고 그냥 구금 없이 일단은 parole로 입국을 허용을 한 다음에 재판에 출석을 하라고 하는 거죠. 이 경우에는 구제책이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잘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